5위는 루나랩 듀얼모터 모션 높이 조절 커브형 스탠딩 책상입니다. 지난 2020년 10월 출시된 제품이죠. 이 제품은 듀얼 모터를 둘 예정이면서 인체 공학적 설계를 중시하는 분께 추천할 수 있습니다. 저소음 듀얼 모터로 안정적이면서 빠른 속도의 높이 조절 책상이 가능합니다. 일자형이면서도 앉는 부분의 커브형을 선택해 편안함을 추구합니다. 스탠딩 겸용 책상이며 모션 데스크답게 높이 조절이 되죠. 배선 선반과 콘센트를 포함한 제품입니다. 멀티탭과 각종 전선들을 깔끔하고 편리하게 정리할 수 있어 책상 위가 깔끔해질 수 있죠. 조절 기능은 전동으로 가능하고요. 1초에 43mm를 움직입니다. 자유고정 방식이라서 높이를 고정할 수 있는 단계가 따로 있지 않고 최저점과 최고점 사이 어떤 지점에서도 자유롭게 고정이 가능합니다. 단계별 고정 방식보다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또한 높이 조절 시 상판 위치 그대로 위로만 상승하는 수직 상승 방식입니다. 수직으로 높낮이를 조절함으로 뒤로 물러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높이를 기억하는 메모리 기능이 있습니다. 4개나 탑재해 편리하죠. 사용자 본인에게 최적화된 위치를 적용하여 보다 빠르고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3중 구조 프레임으로 보다 폭넓은 높이 조정이 가능합니다. 상판은 MDF 외 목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프레임은 스틸이네요. 높이는 63.7cm에서 128cm까지 조절 가능합니다. 4위는 리바트하움 듀얼모터 모션 높이 조절 스탠딩 책상입니다. 지난 2022년 1월 출시된 제품이죠. 이 제품은 최대 125kg까지 견디는 높은 지지하중과 튼튼한 내구성을 지닌 견고한 23T 상판을 앞세우고 있습니다. 배선 선반을 포함해 실용적입니다. 모서리 부분이 부드러운 곡선으로 처리되어 있어 아이가 보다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상판은 MDF 외 목재로 이루어졌습니다. 2제로 등급을 받았네요. 환경부 환경마크 인증 요구 수준입니다. 프레임은 스틸입니다. 조절 기능은 전동으로 가능하고요. 자유고정 방식이라서 높이를 고정할 수 있는 단계가 따로 있지 않고 최저점과 최고점 사이 어떤 지점에서도 자유롭게 고정이 가능합니다. 단계별 고정 방식보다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높이는 72cm에서 121cm까지 조절 가능합니다.
3위는 라자가구 듀얼모터 높이 조절 3스텝 모션 스탠딩 책상입니다. 지난 2021년 10월 출시된 모델이죠. 이 제품은 좋은 가격에 괜찮은 구성이 매력적입니다. 일자형 책상이고요. 모션데스크답게 높이 조절이 가능하고요. 조절 기능은 전동으로 작동하죠. 다리 한 개당 하중 50kg를 버티고요. 상판 사이즈를 760mm로 넓혔죠. 지난 제품보다 30mm 늘어나 편해졌습니다. 3스텝 모션으로 움직임이 부드럽고요. 자유고정 방식이라서 높이를 고정할 수 있는 단계가 따로 있지 않고 최저점과 최고점 사이 어떤 지점에서도 자유롭게 고정이 가능합니다. 단계별 고정 방식보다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높이를 기억하는 메모리 기능이 있습니다. 사용자 본인에게 최적화된 위치를 적용하여 보다 빠르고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최대 하중은 100kg이며 상판 두께는 18mm입니다. 상판은 MDF 외 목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제로 등급을 받았네요. 환경부 환경마크 인증 요구 수준입니다. 프레임은 스틸이네요. 높이는 63cm에서 127cm까지 조절 가능합니다. 2위는 포더홈 라이브 모션데스크입니다. 지난 2021년 2월 출시된 모델이죠. 이 제품은 이름값 떼고 저렴한 가격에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원한다면 추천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저소음 듀얼 모터로 안정적이면서 빠른 속도의 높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일자형 스탠딩 겸용 책상이며 모션데스크답게 높이 조절이 가능하고요. 조절 기능은 전동으로 작동하죠. 자유고정 방식이라서 높이를 고정할 수 있는 단계가 따로 있지 않고 최저점과 최고점 사이 어떤 지점에서도 자유롭게 고정이 가능합니다. 단계별 고정 방식보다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또한 높이 조절 시 상판 위치 그대로 위로만 상승하는 수직 상승 방식입니다. 수직으로 높낮이를 조절함으로 뒤로 물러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타사 제품처럼 높이를 기억하는 메모리 기능이 있고요. 사용자 본인에게 최적화된 위치를 적용하여 보다 빠르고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최대 하중은 100kg이며 상판 두께는 23mm입니다. 상판은 MDF 외 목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프레임은 스틸이네요. 세로는 74cm입니다. 가로는 120cm에서 140cm, 160cm까지 선택 가능하고요. 높이는 71.5cm에서 117.5cm까지 조절 가능합니다.
1위는 동서가구 토미 듀얼모터입니다. 지난 2022년 11월 출시된 모델이죠. 이 제품은 이름 있는 브랜드의 안정적인 신제품을 찾는 분들께 추천할 수 있습니다. 기본에 충실해 빠르고 조용하고 부드럽죠. 모바일 앱으로 컨트롤이 가능한 점도 매력적입니다. 높이를 기억하는 메모리 기능이 있습니다. 3개의 메모리 버튼이죠. 사용자 본인에게 최적화된 위치를 적용하여 보다 빠르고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3중 구조 다리 프레임도 좋습니다. 과거 2중 구조 다리 프레임에 비해 매력적이죠. 충돌했을 경우 기존 높이로 돌아갑니다. 충돌 방지 기능이죠. 자동으로 멈추기도 하네요. 마모 및 스크래치에도 신경 썼습니다. LPM 마감으로 튼튼하죠. 색상도 다양하네요. 카본 블랙, 화이트, 오크, 멀바우로 출시됐습니다. 상판 디자인도 일반형과 커브형 중 선택 가능해 총 6가지입니다. 상판 두께는 18mm입니다. 상판은 MDF의 목재로 이루어졌네요. 철제 프레임의 높이는 62에서 128cm까지 조정할 수 있습니다. 세로 폭은 75cm로 고정이네요. 최대 하중은 125kg이며 높이 최대 속도는 초당 38mm입니다. 올해도 거의 다 지났습니다. 날씨가 추워지면서 집에서 공부하는 학생들이나 재택 직장인들이 크게 늘었습니다. 게다가 대부분의 경우엔 원격 수업을 듣거나 컴퓨터로 작업을 진행하는 경우가 많죠. 컴퓨터보다 더 중요한 건 아마도 집중할 수 있는 작업 환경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에 탑성비에서는 좋은 환경을 구축할 수 있는 모션 데스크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러 사이트의 결과와 주관적인 평가가 섞여 있으니 재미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해당 제품의 링크는 더보기란에 있습니다. 구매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